둘이 손잡고 거릴 때, 마주보며 또 웃을 때 사랑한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내 입가에 늘 환한 미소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속상하고 힘이 들 때, 열이 나고 아파할 때 곁에서 늘 힘이 돼준 사람 너야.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 늘 너의 음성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세월 지나 많이 변했을 때 미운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 먼 훗날 아주 먼 훗날 우리 눈 감는 그날에 나를 사랑해준 너에게 고맙다고 후회는 없다고. 사랑해 나만 내 사랑 다시 태어난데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영원히 너를 사랑해.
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디셈버의 DK입니다. 지금 길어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모두 지쳐있는 요즘인데요. 이번에 서울시가 서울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프로젝트 문화로 토닥토닥에 참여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방금 들으신 저의 곡은 언제나 사랑해라는 곡인데요. 저는 특별히 서울에 있는 많은 연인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결혼도 미루셨을 수도 있고, 그리고 바깥에서 데이트도 못 즐기시고 많이 지쳐 계실 텐데 언제나 사랑해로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힘든 시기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들 화이팅! 우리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가수 디셈버 DK였습니다. 감사합니다.